우리 순돌이가 놀이터에 나왔습니다. 우리 순돌이 친구들을 자 소개해 볼게요. 순돌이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있어요. 자, 우리 순돌이 친구들을 볼까요? 루시, 맥스, 구찌, 코, 네, 우리 아가들 구찌 한 번 더. 다음, 자, 우리 믿음이, 다음에 우리 바비. 비가 와서 지금 물이 아직 덜 빠졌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진숙이, 진숙이하고 바비하고 오늘 둘이 장난을 많이 쳤나봐요. 우리 순돌이, 순돌이 보자. 순돌이. 다음에 우리 하이디, 우리 하이디. <laughs> 다음에 우리 주주, 우리 순돌이. 네, 다음에 우리 아가들 마음이, 남순이, 동아, 마음이. 동아는 지금 심장약 먹고 있어요. 다음에 또 볼까요? 우리 곰순이. 네, 다음에 우리 깜돌이, 수진이. 이상으로 우리 순돌이 절친들 소개해 주었습니다. 네, 또 있다. <laughs> 우리 그림이. 다음에 우리 덕우. <laughs> 비가 와서 지금 땅이 질어요. 우리 순돌이, 주주.